B가 있는데 오피라는 벡터가 S 곱하기 오에이 벡터 더하기 T 곱하기 오비 벡터고요. 각각 벡터 앞에 있는 S와 T라는 계수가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기역 S 플러스 T가 일일 때 점 P가 그리는 도형은 선분 에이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우선 일 번 양변을 S 플러스 T로 나누면 S 플러스 T 분의 S 곱하기 오에이 더하기 T 곱하기 오비 벡터, 자, 얘를 S 플러스 T 분의 오피 벡터라고 잡았는데, 지금 얘가 일이다 보니까 워낙은 이 벡터 자체를 지금 시점이 오, 오기 때문에 오엠 벡터라고 잡으면 M은 A, B가 있고 O라는 점이 있으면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가 주어졌을 때 M이라는 점은, M이라는 점은 T 대 S로 A, B를 내분하는 점이 되겠다 라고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겠다 라고 했었지. 이 개념 모르면 앞에 거 봐야 돼. 그러다 보니까 오엠 벡터 이렇게 되는데, 지금 S 플러스 T가 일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오피 벡터와 오엠 벡터가 같기 때문에 P라는 점은 결국 선분 에이비 위에 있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니은 형태 이 번 니은에서 S 플러스 이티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보면 오피 벡터는 S 오에이 벡터 더하기 계수들의 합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이티, 그리고 나서 얘를 이분의 일 오비 벡터라고 해줘야겠지. 처음 주어진 이 등식을 변형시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계수의 합이 뭐이기 때문에, 음, 일이기 때문에 P라는 점은 어떻게 되냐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O, A, B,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다고 칩시다. 자, 아까 S하고 T가 일이면 결국 P라는 점은 선분 에이비 위의 점인데, 지금은 보면은 오에이 벡터는 그대로지만 이분의 일 오비 벡터라고 하는 거는 오비 벡터와 방향은 같지만 크기가 반인 벡터야. 그래서 오비의 중점을 선생님이 B-라고 잡아버리면 얘는 오비 벡터라고 할 수 있겠지. 결과적으로 오에이 벡터와 오비 벡터의 연결한 이 선분 위에 존재를 하겠다라는 거야. 누가? 점 P가. 맞아요?
괜찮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문제 풀었을 때 음, 선분 에이비의 길이보다는 당연히 에이비-의 길이가 더 어떻겠어? 긴 게 아니라 작겠지. 그래서 니은은 틀리게 되는 거고요. 자, S 플러스 이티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방금처럼 똑같은 형태로 삼 번 오피 벡터는 S 곱하기 오에이 벡터 더하기 이티 곱하기 이분의 일 오비 벡터가 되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계수들의 합이 둘 다 양수고 계수들의 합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P라고 하는 점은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그랬어? 이 삼각형의 둘레와 내부에 존재해야 된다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점 P가 그리는 영역은 삼각형 오에이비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포함된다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기역만 됩니다. 이해가죠?